북한 핵시설 타격해 핵공격 유도하려 한 정신나간 윤석열.
핵시설을 타겟하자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영변. 네, 거기에 이제 원자로가 있고 거기에 이제 우라늄을 농축하는 그 시설들이 쫙 있는 데가 있고, 두 번째는 이제 남포 쪽에 있는 농축 우라늄 시설이 있습니다.
네.
이쪽을 때리자는 거죠. 그러면은 거기를 때리면 거의 뭐 소형 핵무기를 터뜨리는 것과 유사한 효과가 나는 곳입니다. 그걸 때려가지고 예, 전쟁을 유도하는 정도가 이제 여기를 때리면은 북한의 핵공격을 유도하는 거예요, 이거는.
전쟁을 유도하겠다는 거잖아요. 아니, 그럼 공멸하자는 겁니까, 이거는?
그 속에서 자기만 살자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여인형 그 메모 문건에 제일 살벌한 게 뭐냐면 최소 안보 위기, 최대 노아의 홍수.
네. 네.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는 뭡니까, 그거는?
노아의 홍수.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가 아니라 노아의 홍수. 자신들이 하나님이 돼가지고 그다음에 모든 인류를 싹 쓸어버린다는 거잖아요. 대한민국을 전쟁의 참화에 넣어버리겠다. 그래서 자신들만 살아남겠다는 거잖아요.
아, 그게 노아 홍수가 그 의미군요.
네, 노아의 홍수가 싹 쓸어버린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새롭게 세상을 만들어서 자신들이 지배하는.
모두 사형에 처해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